내 마음이 아파 올 때면 따뜻한 미소로 나를 꼭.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
네.
네, 잘 지냈죠.
일단 한 잔씩 하고.
아, 이렇게 바로?
바로. 우리 뭐 그런 거 없어. 내가 오늘 너네한테 소개시켜 줄 사람이 있어가지고 불렀어.
누구예요?
일단 한 잔 하자.
오자마자.
여보세요? 현서야, 어디니? 빨리 들어와. 들어오면 돼.
다 오셨대요?
이 앞이래. 문이 잠겨 있는 것 같아가지고 문 잠가놨어. 이제 못 나가 이제.
안녕하세요.
현서 일로 들어와.
안녕하세요.
현서는 지금 보컬을 전공하려는 학생이고 버클리 음대를 준비하고 있어. 나이는 21살이니까 주웅이랑 동갑이고
저랑 동갑.
저보다 4살 어린.
채아보다는 좀 어리네. 한잔 하자. 마셔. 마셔. 술을
저희도 젓가락 좀 주세요.
아,
너네 손으로 먹어.
감사합니다.
할 수 2.
1.
3.
자, 마셔.
아, 네.
음.
어렵다.
냉정한 법이요.
음.
술을 가져와야 되는데 술은 더 따먹으면 되거든. 여기 따올래?
아저씨가 갖다.
술 꺼내오면 돼 그냥. 아유, 빈병 치우고.
아, 네.
너무 잡으시는 거 아니에요?
나 어렸을 땐 더 했어. 빨리 빨리 달려와.
그러니까 라떼는
왜 그래 진짜 너.
너무 심하다.
배스킨라빈스 31 할까?
아, 네네, 좋아요.
1, 2, 3.
4, 5, 6?
7, 8, 9, 10, 11.
30.
마셔.
약간 저만 <laughs> 걸리는 것 같긴 하고.
아니야, 원래 다 그냥 게임 4명이서 게임하는데 뭐 장판 깔면 안 돼. 현서가 지금 문제가 많아.
왜요?
어.
왜요?
또 막 울고 이러지 마. 나는 우는 거 진짜 싫어. 왜냐하면은 현서가 노래를 되게 잘해. 근데 사람들 앞에서만 서면 노래를 못해.
음.
네가 생각할 때 그 이유가 뭔 거 같아?
뭔가 사람들 앞에서 부르는 게 떨리고 그래가지고.
누구나 다 떨려. 채아는 사람 앞에서 노래하는 거 안 떨려?
떨리죠.
나는 그래. 나는 떨릴 때는 다 X다 이렇게 생각을 해.
아, 맞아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노래 한번 해봐.
이렇게 바로.
노래 해봐.
지금요? 저요?
해봐.
아, 저 떨려서 못하겠어요.
이러니까 안 되는 거야. 우리 그럼 노래하는 게임 같은 거 없나?
제가 또 아는 게임이 하나 있는데.
뭔데? 근데 너 이렇게 건방지게 자꾸 기대해 있어? 디스크 있는 거 아니지? 연기 똑바로 해야지. 어디 선배 앞에서 이거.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가 아는 게임 뭔데?
주제를 하나 정하고 예를 들어 가을이면 가을이 들어가는 가사가 있는 노래를 부르는 거예요.
내가 먼저 정할게 그러면.
아, 좋습니다.
네.
사랑. 사랑을 할 거야.
이제 다시 사랑하네.
노래 너무 잘하신다.
너 해봐. 마셔.
아, 네, 그냥 좀 마실게요.
마셔. 아니, 한 바퀴 더 돌자. 내 말 기분 나쁘지 않게 하고 들어. 네가 이걸 극복을 하지 못하면 네가 원하는 가수의 꿈은 이룰 수가 없어. 너는 가수가 적합하지 않아!
네.
<laughs> 농담이야.
저요? 전 T라서 아무런 생각이 없습니다.
아니야 그래? 아, T.
전 F가 아니에요.
나도 T인데.
저도 T예요.
저만 F예요.
아 그래? 채아가 주제 정해서 불러줘.
B. 비가 오는 날엔
오늘도 이 비는 그치지 않아.
비가 오는 날에.
아,
비가 온 날엔 김태희도 오나?
아, 아, 왜 저래?
자, 현서.
아, 비.
5, 4, 3, 1, 땡!
아, 저 그냥 마실래요.
자, 같이 마셔. 아, 같이 마셔줄게. 자, 현서의 샤이하지 않는 걸 위하여.
아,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위하여.
짠.
자, 파도 한번 하자. 파도, 파도, 파도. 이 둘은 술을 잘 마셔.
어,
너는 너무 이렇게 그렇게 마시지 마.
아, 네.
나는 그렇게 꼰대 같은 술 먹이는 선배가 아니야. 다음 게임 하자. 이미지 게임.
아,
이미지 게임.
음,
5개 잡히면 먹는 거지?
네.
네.
자, 노래할 때 가장 떨 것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아, <laughs> 왜 자꾸 저만 자꾸.
그렇지. 자, 접어. 일단 현서 하나 접어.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 이렇게. 그렇지, 이렇게 들고 있어야 돼.
아, 어떡해.
자, 걸리다 이렇게 들고 있어.
<laughs> 너무 가혹한 거.
아니야, 이게 뭘 가혹해. 야, 진짜 가혹한 타임을 네가 못 받고 나와. 꼰대 같은, 꼰대 같은, 꼰대 같은.
여기서 제일 몸무게가 덜 나갈 것 같은 사람.
하나, 둘, 셋.
아, 저요?
자, 접어. 내가 덜 나갈 것 같진 않잖아.
아, 이거 완전 세 분이서 짜셨죠?
접어, 둘. 자, 아니야, 아니야. 야,
머리 색을 위로 올라가신 분 저거.
야, 뭐 그 말을 그렇게 어렵게 해. 난 쇄골이 없어, 참고로.
치마 안 입은 사람 접어.
그래.
아,
아,
치마에서 오케이. 여자 접어.
어, 남자 접어.
아.
아, 그래?
귀걸이 안 한 사람 저보세요.
아, 그래.
아, 나 하려 했는데.
다음 채아. 채아 똑바로 질문해라.
나보다 밝은 계열의 옷을 입은 사람 접어.
그래. 자.
아, 뭐야. 아, 이거 짜셨죠?
자, 마셔. 안 짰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진짜 안 쳤어요.
아, 우리 저기 막내 노래 한번 들어보자.
스타. 노래요? <laughs> 저 마셨잖아요.
원래 술자리에서는 막내 노래 듣는 거야. 꼰대 같은, 꼰대 같은 신고식 같은 거 몰라?
어,
막내 노래도 듣고 후레자 삼배수도 하고 뭐 이런 거 하는 거야.
뭐요?
후레자 삼배수 몰라?
네, 몰라요. 그게 뭐예요?
너무 옛날 얘기였는데.
아, 그래?
악보 드리면 기타 잘 치시니까 기타 한번 쳐주시. 아, 그냥 못 부르겠어요. <laughs> 무반주.
노래 악보 줘봐봐. 한번 해볼게.
오, 기타 멋있어요.
아, 이거.
아, 근데 조금 찾아야 되는데.
아니, 빨리빨리 준비를 해둬야지.
아, 잠시만요.
아니, 안 해.
저 근데 못하겠어요.
안 해, 안 해, 안 해.
아, 저 그냥 한,
너무 성질이 급해.
이거 꺼내자마자 그냥 안 하신다.
또 무슨 게임이 있지?
제가 할까요?
뭔데? 마셔.
아니, 지금 주신 거예요?
마셔. 너 오늘 얼굴 좀 빨개졌다.
아, 그래요?
야. 여기 동생이 좀 눈앞에서 좀 그러니까 마음이 아파?
네.
요즘 제일 걱정거리가 뭐야?
사람들 앞에 서는 게 떨려가지고.
그 사람들 앞에서 서는 거는 별거 없어. 술 한잔 먹고 딱 노래하면 돼. 마셔봐.
또요? 또요?
마셔봐. 자, 노래 한번 해봐.
아, 저도 진짜, 진짜 못하겠어요.
노래 한번 보여줘.
노래요?
아, 니네들이 감기가 걸렸지?
네.
너는 좀 아까 잘하는 것 같던데 좀 보여주면 안 돼?
아, 혹시 삑사리가 나면은 이제 큰일이 나긴 하지만
그래, 삑사리 나면 내가 라면사리 시켜줄게.
그럼 저도 기타 쳐주실 수 있나요?
그래. 아, 이렇게 하라고, 현서야. 악보 찾아놓으라고. 찾아놔, 악보 지금.
아, 네.
어?
세상은 어제와 같고 시간은 흐르고 있고 나만 이렇게 달라져 있다. 바람에 흩어져 버린 허무한 내 소원들은 애타게 사라져간다. 독감 걸려서 아직 제대로 나오진 않는데, 아, 감사합니다.
아니, 와, 목소리가 진짜 좋다. 어.
현서야, 내가 이렇게 어렵게 자리를 마련했으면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줘야 될 거잖아. 그래서 네가 어떻게 가수가 되고 뭐 노래를 하고 그러겠어. 노래 한 곡씩 하고 막 신나서 짠하고 이러면 좋잖아.
감사합니다.
안 그래, 현서야? 분위기 어떻게 할 거야?
초면인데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노래를 하겠다는 애가 고작 3명 앞에서 긴장을 한다고 그러면 다 때려쳐야 되는 거 아니니?
아이, 그래도 때려치는 건
아니 진짜 진지하게.
네, 화장실 한번 갔다 와도 될까요?
다녀와. 니네들도 독해져야 돼. 마음이 아프겠지만 여기서 독하게 해야 돼. 얘를 바꿔놔야 될 거 아니야. 나도 지금 마음이 아파. 오지게 해.
네.
마음이 너무 아프다.
네가 당할래 그럼?
<laughs>
아, 나 너무 착해가지고 사람한테 싫은 말을 잘 못해. 왔어?
네.
네가 화장실 간 사이 많은 생각을 해봤는데 아무래도 너는 지금 상태로는 노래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채아하고 주훈이도 동의를 했어.
꼭 하거나 그만두거나.
아, 솔직히 너 화장실 갔을 때 주훈이하고 채아가 뭐라고 그랬는지 알아?
하는 게 좋긴 한데.
얼굴도 이쁘고 착한데 보컬로서 살아남기 어려울 것 같다고 애들이 그랬어. 너네들도 최선을 다해서 노래를 한번 불러줘. 대신 그 전에 네가 언니들 앞에서 노래 한번 하고, 아니면 안 해도 돼. 내가 너네 선생님한테는 전화를 해줄게. 그만두겠다고.
아, 아니, 저도.
크게 크게 안 들려. 아, 진짜 이게 목소리 작아서 어떻게 노래하니. 크게 좀 얘 안 들려, 현서야.
아,
채아, 누구부터 시키가? 내가 얘기해. 네가 맏언니니까. 현서?
아, 네. 아, 저 근데 진짜 못하겠어요.
그러면 나가. Get out!
아, 너무 심하신 것 같아요.
Get out here! You fire! Out!
네, 저 먼저 할까요?
그래, 준이가 먼저 하자.
아, 죄송해요.
아니에요.
준이야, 그냥 차나.
해보겠습니다. 내리는 비를 막아줄 수는 없지만 비가 오면 항상 함께 맞아줄게.
봐봐.
작은
이런 게 필요하다고. 독감 걸려가지고 며칠 전까지도 끙끙 앓던 애야. 근데 안 빼고 계속 하잖아. 서연아. 현서야.
잊어야 한다는 마음으로 내 텅 빈 방문을 닫은 채로 내 텅 빈
안에 가득한데.
얘는 오늘 아침까지도 목소리도 제대로 안 나올 만큼 아팠더니 하잖아. 저만큼만 해도 된다니까. 막 오래 안 했잖아, 길게.
네, 이걸로. 아, 잠시만요.
8마디만 해, 8마디만.
화이팅.
아,
화이팅.
그댄 촉촉한 봄비인가 봐. 시들던 나의 맘이 다 피었어. 오랜 시간 기다렸던 그대인가 봐. 내가 이렇게 웃을 줄 그대 기다리는 이 시간이 내겐 봄날 같아. 한 걸음씩 다가오는 그때 맘이 4월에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 같아. 오늘 하루 나 그대에게 안기고 나면 이 봄이 다 지나도 매일 봄일 것 같아. 내 마음이 아파 올 때면 따뜻한 미소로 나를 꼭 안아줘. 혼자 웅크려 울고 있을 때도 그대 나에게 웃음꽃이 되어줘. 나의 봄이 되어줘.
아, 노래 잘하는데.
아, 망했어요.
아니, 왜 호응 유도까지 완전 잘해.
현서 너 음원이 언제 나왔지?
저 몇 주 전에 나온 것 같아요.
가수 박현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수예요?
오늘 너네를 위한 몰래카메라였어.
아, 진짜 너무해. 나 속으로 마음 아파가지고 계속
아, 진짜.
아, 진짜로요?
지금 차려라, 차려라.
지금 현서가 부른 곡은 나의 봄이 되어줘라고 얼마 전에 현서가 발표한 새로 싱글 앨범이고 새 가수와 K-팝 스타에 나왔던 가수 박현서.
네, 제 싱글 앨범입니다.
아, 또 속았어.
아, 이럴 줄 알았어.
그리고 사실 현서는 21살이 아니라 26살.
26살이.
시아보다 한 살 언니지.
아.
어떻게 한잔하자! 한잔하자!
그래도 몰카니까 다행이다. 난 진짜 현실에서 준비하고 있는데 말 이렇게 모질게 했으면 나 진짜 울었을 거야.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